서건사칠당토 이사오파물역배전전제전 천하정사일체미진수 제대 선지식 연무진 삼보 대자대비 수화정례 명문거필력 원공법계 재중생 동임미타.
불어무량 대급회에 설지방편 무윤필하사 소설무변 무유공하시니 선사엄천지차이로다. 부처님의 한량없는 큰 급의 바다에서 지와 방편을 설하심이 짝할 리가 없으시며 설하신 것이 끝이 없고 다음이 없으시니 선사유엄천왕이 그 뜻을 알았도다. 어, 일반적인 우리가 그 상식으로는 부처님의 설법은 그 양이 아주 대단히 이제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팔만 사천 법문이니 아니면은 팔만 대장경이라고도 이제 포, 어, 표현하고, 그러나 이제 화엄경의 설법은 상설과 변설입니다. 상설이라는 말은 항상 설법을 한다. 여러분들이 부처님이, 부처님이 항상 설법을 한다, 어, 한다 그러는데 부처님이 어디서 어떻게 설법을 하느냐, 내 귀에는 설법이 하나도 안 들린다 라고 이제 말씀하실 수가 있겠지만은, 그 소동파 그 거사가 그, 그 오도송으로 무정설법에 보면은 개성변시 광장설 산색기비 청정신 야래 팔만 사천 개 타일려와 거사인 하는 이게 이제 그 이 소동파 이제 거사가 부처님의 그래 부처님의 대자연의 소리를 듣고 깨달은 오도송입니다. 시냇물 소리가 곧 부처님의 한없이 긴 설법이다. 산속의 모든 것이 어찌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이 아니겠는가? 밤이 되니 팔만 사천 가지 게송이 되는구나. 이와 같은 이치를 누구에게 어떻게 어, 이해를 시키면서 알려줄 것인가? 그러니까 지금 상설이라 하는 말은 바깥에 바람 부는 소리도 부처님의 설법이고, 물 흐르는 소리도 부처님의 설법이고, 뭐 귀뚜라미 우는 소리도 부처님의 설법이고, 모든 소리가, 모든 또 존재가, 존재가 전부 부처님의 이제 설법이라고 화엄경에서는 그렇게 밝혀놨습니다. 여래신변 무량문이여 일념현어 일체처에 항신성도 대방편문 도 대방편하시니 차장엄 음지해탈지로다. 여래의 신통 변화 한량없는 문이여 한 생각에 모든 곳에서 탄생하고 성도하는 큰 방편을 나타내시니 이것은 연장음 음 천황의 해탈이로다. 아, 여래의 그 어떤 신통 변화는 한량이 없습니다. 뭐 한 생각에 모든 곳에서 그 팔상성도를 다 나타내십니다. 그 팔상성도는 여러분들이 그 우리가 이제 사월 초파일만 되면은 팔상성도로 예배를 올리지 않습니까? 도솔내의상, 비람강생상, 사문유관상, 유성출가상, 설산수도상, 수화항마상, 노건전법상, 쌍림열반상. 이것이 이제 우리가 팔상성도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부처님께서는 설산에서 수도하시고 또 거기서 성불하시고 또 나오셔가지고 설법하시고 또 어, 사라쌍수나무 아래서 어, 열반하시는 등 이런 것이 전부 다 이제 팔상성도인데, 이것이 시간도 이제 어, 걸림이 없고 공간도 걸림이 없고 또 물질과 물질 사이도 걸림이 없고 또 시간과 시간 사이도 걸림이 없는 화엄의 이치라 그랬습니다.
위력 소지 능연설하며 급편재불 신통사하사 수기 건욕 실영정케 하시니 차광엄천 해탈문이로다. 위신력을 가져서 연설하시며 모든 부처님의 신통한 일을 나타내시사 그 근기와 욕망을 따라서 모두 청정케 하시니 이것은 심신광엄천왕의 해탈한 문이로다. 어, 부처님께서 그 설법하시고 신통을 나타내시는 일은 음, 무엇을 목적으로 하는가? 중생들의 근기와 또 수준과 또 욕망과 심성을 따라서 모두 이제 청정케 하려고 하는 그, 어떤 그런 것입니다. 어, 우리가 중생들의 근기가 높은 사람도 있고 낮은 사람도 있고 아주 천차만별이지 않습니까? 만 명이면 만, 백만이면 백만, 억이면 억, 전부 다 그 사람의 근기는 다 틀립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는 어, 그런 분들의 근기를 맞춰갖고 설법할 수 있는 그런 신통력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기, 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을 다 이제 그 근기에 맞춰가기 때문에 사람들을 청정하게 하고 또 세상을 또 청정하게 하는 것이 부처님의 삶의 목적인 것입니다. 여래 지혜 무변제 하사 세중무등 무소착하사대 자심억물 보현전하시니 광대명천 오사도로다. 여래의 지혜는 끝이 없으시며 세상에서 길을 아는 같을 이도 없고 집착도 없어 자비한 마음으로 중생에게 맞아서 널리 나타내시니 광대명칭 천왕이 이 도리를 깨달았도다. 그 뛰어난 어떤 지혜란 그 끝이 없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아무도 부처님과 같은 또 이가 또 없습니다. 또 그 어디에도 집착하는 바가 없어야 합니다. 또 그와 같은 지혜는 반드시 자비가 샘솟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불교를 지혜와 자비의 종교라고 하는 까닭이 이제 여기에 있습니다. 불석수섭 보리행하사 공양시방 일체불하고 일일불소 발서심하시니 최성광문 대환희로다. 부처님이 옛적에 보리행을 닦을 때 시방의 모든 부처님께 공양하고 낱낱 부처님 처소에서 서원을 세우시니 최성 정광천왕이 듣고 크게 환희하도다.
모든 사람을 부처님으로 받들어 섬기며 공양하고 공경하고 존중하고 찬탄하는 것이 어, 보리행을 뜻한 것입니다. 어, 또 모든 사람을 어, 부처님으로 섬기며 공양, 공경하고 존중, 찬탄하는 것이 이제 보리행이라 그러는데, 이러한 수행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수행이고 또 가장 위대한 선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불교 수행의 단적인 음, 표현은 언제나 보리심을 내고 또 보리행을 닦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리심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알기, 어, 우리말로 하면은 깨달은 마음, 깨달은, 깨달았다 하는 그 뜻이고, 또 지혜를 뜻하는 것입니다. 또 자비를 뜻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는 여러분들도 항상 보리심을 내서 보리행을 하면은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업장이 소멸되고, 또 여러분들도 또 나중에, 나중에 어, 석가모니 부처님과 같은 그런 큰 어, 스승이 되어서 어, 하늘과 사람의 어, 또 어떤 어, 지도를 하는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것이 어, 될 것입니다. 어, 그걸 아시고, 일덕법 부처 시기 범왕은 덕 보주 시방 도량 중 설법호대 이 소행 청정 무염착 해탈문하니라. 다시 또 시기 범왕은 널리 시방의 도량 중에 머물면서 법을 설하되 행하는 바가 청정해서 물들거나 집착하지 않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다시 또 시기 이제 어, 범왕은 그 범천이라고도 합니다. 범천이라고 하고 색계 초선천의 왕입니다. 이 에, 어, 왕은 원래 이제 힌두교의 신이었어요. 어, 힌두교의, 힌두교의 신이었는데 인도에서 이제 불교가 일어나면서 불교적 선신으로 수행된 그런 이제 천황입니다. 불교에서는 이제 늘 그 제석천하고 짝을 이루고 또 불교를 어, 옹호하는 신으로 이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 시기 범왕은 부처님의 만행 만덕 중에서도 어, 시방의 도량에서 설법을 하더라도 행하시는 일이 텅 비고 청정하여서 일체 상이 없고 물들미 없는 것에서 이제 해탈에 들어가는 문을 얻었다 라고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 중생들은 우리는 무엇이든지 하는 것마다 물들고 어, 집착하고 상을 냅니다. 우리는 뭐든지 어디 한 군데 뭐 하면은 그게 이제 휩쓸려 가지고 막 어, 같이 어울리고 또 하다 보면 그게 또 집착을 합니다.
그럼 막 집착을 하고 또 집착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상을 내게 되겠어요. 아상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어, 이, 에, 시기 범망은 그런 면에서, 어, 이제 해탈을 얻었는 거예요. 해광 범망은 덕사 일체 중생으로 입선 삼매 주, 주 해탈문 하니라. 해광 범망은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선삼매에 들어가서 머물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불교 공부의 기본은 어, 계, 정, 해, 이 사막입니다. 계는 계를 닦고, 이제 우리가 계, 계락하는 건 뭐, 하면 지계잖아요. 쉽게 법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그 정은 선정, 항상 고요한, 고요한 마음, 그리고 해는 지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법을 잘 지키고 항상 선정에 들면은 지혜는 저절로 어, 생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해광법왕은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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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면에서 이제 해탈의 문에 들어가는 것을 얻었습니다. 선사 해광명 범왕은 덕, 보, 입, 일체 부사의법 해탈문 하니라. 선사 해광명 범왕은 일체 불가사의한 법에 널리 들어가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어, 세상 그 어떤 모든 존재, 그 존재의 원리는 정말로 저, 어, 불가사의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찮은 거라도 이 자세하게 한번 관찰해 보면은 정말로 어, 신기하고 신비롭게가 이럴 데 없습니다. 어떻게 요만한 씨앗을 땅에 심었는데 거기서 싹이 나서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또 그런 거라든지, 또 아니면은 뭐 하다못해 개미 한 마리라도 보면은 그 어떻게 움직이는 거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정말로 너무너무 어떻게 신기하고 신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이치를 이제 그 이 해광명 범왕은 어 깨달아서 중생들에게 널리 가르치신 법도 어 또한 어 불가사의하겠습니다. 이러한 이치에 깊이 들어가서 이 에, 선사 해광명 범왕이 어, 해탈문으로 들어가는 문을 얻었다. 아, 그렇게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보운음 범왕은 덕, 입, 재불, 일체 음성해 해탈문 하니라. 보운음 범왕은 모든 부처님의 일체 음성의 바다에 들어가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어, 부처님의 그 일체 음성이란 곧 법을 설하시는 음성을 어, 말합니다. 법을 설하시는 음성에 들어간다 어, 하는 것은 법의 바다에서 어, 노닌다는 그런 또 뜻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은 이것으로서 어, 해탈문에 들어가는 것을 얻었다. 어, 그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관세은 음 자재 범망은 덕, 능, 응년보살의 교화 일체 중생 방편 해탈문 하니라. 관세은 음 자재 범망은 보살이 일체 중생을 교화하는 방편을 기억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어, 보살이 할 일이란 뭐 차나 깨나 뭐 앉아나 서나 오나 가나 모두가 중생을 교화하는 일입니다. 중생을 이제 교화를 하려 그러면은 그 중생의 근기에 에, 맞게, 그래서 따라서 갖가지 방편으로 교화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은 저 깡패를 교화를 하려 그러면은 깡패하고 어울려야 됩니다. 그 사람하고 같이 어울려야 되고, 도둑놈을 교화를 하려고 하면 도둑놈하고 같이 어울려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 사람들을 구제를 하고 교화를 하지, 그분들하고 어울리지 않고 어떻게 구제를 하고 교화를 하겠습니까? 그게 이제 보살들이 할 일이에요. 아, 저 사람은 어, 이런 쪽으로 교화를 해야 되겠다, 저런 쪽으로 교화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어, 그러나 그런 쪽으로 이제 어울리지만은 그런 쪽에서 이제 물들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자칫 물들면은 어, 내가 오히려 그쪽으로 끌려가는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